안녕하세요. 대박부동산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용문면 광탄리에 위치한 단지 형성이 아주 잘된 쉴뜰 전원마을 3단지 주택입니다. 바로 이 우측에 보이시는 주택인데요. 기존 주택을 모두 리모델링한 주택이고요. 대장상 면적이 30평이지만 리모델링 과정에서 증축돼 실평수는 약 38평으로 요즘 많이들 선호하시는 근린생활시설인 주택입니다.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 주택이죠. 이 주택단지 같은 경우는 상수도와 도시가스 인입지역이라 아파트와 같은 편리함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우선 단지 진입로 보여드리면 주택 들어오는 진입로는 평탄지에 위치하고 있고 아스콘 포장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단지 내 도로가 넓어서 한 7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양방향 통행이나 주차가 아주 편리합니다. 이 주택단지 같은 경우는 용문면 생활권으로 마트나 음식점 등 각종 생활 편의시설을 도보로 이용이 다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6번 국도가 차량으로도 2분 정도 거리에 있어서 교통 접근성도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자, 이렇게 올라오시면 주택 앞쪽으로 차량 2대 정도 주차가 가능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마을회관 앞에 공터까지 추가 주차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추후에 손님이 오시거나 하실 때 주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계단 몇 개를 지나면 바로 잔디마당이 나오는데요. 여기 보시면 조경석과 조경수, 다양한 꽃들이 예쁘게 식재되어 있습니다. 담장도 일반 그냥 펜스가 아니라 고벽돌을 쌓아 놓으셔서 되게 예쁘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여기 진입로 쪽에도 이렇게 이쁘게 디딤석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땅 안쪽으로 쭉 오시면 이렇게 쭉 들어오시면 미니 연못이랑 현무암 판석이 깔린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야외 수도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주택 외관 전체 모습이고요. 이 주택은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진 튼튼한 구조이고 주택 외장은 일반 벽돌이 아니라 red long brick을 사용하셔서 고급스럽고 아주 세련된 그런 예쁜 주택입니다. 이제 내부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바로 블루톤의 화사한 벽과 직접 짠 자작나무 수납장, 이렇게 신발장이 있고요. 투톤의 스윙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이렇게 우측으로 보시면 거실과 주방 공간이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거실에 우드톤 템버보드랑 대리석 타일보드, 이렇게 아트 월 장식이 되어 있어요. 이 원형 간접등이 분위기가 더 예쁘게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시원하게 전창으로 만들어졌는데요. 시스템 창호로 시공이 되었고 여기 통창으로 보이시는 잔디 정원 모습이고요. 여기가 정남향이라 채광도 좋고 정원이 보이는 조망도 너무 예쁘고 좋습니다. 여기 거실에서 바로 이렇게 나가실 수 있게 앞쪽에 조그맣게 데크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주방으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장식장과 11자 구조로 동선이 편리하게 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모두 넉넉하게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 아이보리와 바이올렛으로 이 컬러 조합이 너무나 예쁩니다. 여기 하이브리드 3구 전기 레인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상판 대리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되게 깔끔하고 되게 세련됐죠? 이렇게 개수대도 엄청 넓고요. 여기 아일랜드 테이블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식탁 대신에 의자 이렇게 놓으시고 식사 공간 여기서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쪽으로 오시면 다용도실 공간이고요. 여기에 세탁기나 건조기 등 이쪽으로 배치를 해놓으시면 될 것 같고, 문 디테일까지 이렇게 하나하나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냉장고 자리 2대 정도 충분하게 들어갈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이제 복도 쪽을 지나서 오시면 이렇게 1층 공용 욕실이고요. 테라조 타일을 사용해서 되게 깔끔하고 예쁘게 욕실 공간이 연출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1층 방이고요. 여기 방 크기가 꽤 넓어서 더블 침대나 책상을 놓으셔도 충분한 공간이 나올 것 같아요. 또 창도 되게 크게 이렇게 두어서 채광도 되게 좋습니다. 2층으로 올라왔는데 2층 이 계단 난간이 유리 난간을 사용해서 되게 시각적으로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지금 여기 위에 보시면 LED 조명 예쁜 펜던트로 되어 있고 바이올렛 템바 보드로 인테리어 효과가 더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2층 구조는 방 2개, 욕실 1개, 테라스 공간 이렇게 있는데요. 먼저 올라오시자마자 바로 좌측으로 보시면 예쁘게 아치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쪽 공간이 안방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안으로 쭉 들어오시면 바로 욕실 공간이 먼저 보이고요. 여기 욕실 공간도 오렌지톤 템버보드 타일이랑 테라조 타일 이렇게 감각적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도 있고요. 그리고 들어오시면 이제 요 안방 공간 들어오자마자 붙박이장 크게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공간은 좀 특이하게 스킵 플로어 방식으로 두 개의 공간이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박공형 천장으로 개방감도 너무 좋습니다. 창도 크게 이렇게 되어 있어서 환기나 채광에도 너무 좋고요. 이렇게 벽지도 오렌지 톤으로 되게 화사하게 되어 있고 이쪽 공간이 이렇게 더블 침대 놓으셔도 충분한 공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방 모습이고요. 이제 이렇게 나오시면 이제 반대쪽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쪽 방도 되게 공간이 넓게 빠져 있는데요. 한쪽 벽이 이렇게 수납장으로 직접 짜신 수납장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 자녀분들 책장 공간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박공현 천정에 자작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예쁜 펜던트 LED 조명도 시공되어 있고요. 창은 방마다 되게 크게 되어 있어서 채광이나 환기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 2층 테라스 공간인데요. 여기 테라스 공간 같은 경우는 크기가 그렇게 크진 않은데 이 시야가 되게 멀리까지 트여 있어서 조망이나 이런 게 되게 좋습니다. 공간 활용하기도 이 정도 크기면 나쁘지 않은 크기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내부 다 보셨고요. 마지막 정리해드리면 용문면 광탄리에 위치한 근린생활시설인 주택입니다. 매매가는 총 5억 4천이고요. 우선 주택수에 포함 안 된다는 점에서 가장 큰 메리트가 있는 주택입니다. 대지 면적 107평, 주택 38평으로 남향의 철콘 집입니다. 양평에서는 보기 드문 도시가스와 상수도 인입지역이고요. 단지 형성이 정말 잘 돼 있는 실거주하시기에 굉장히 추천드리는 주택입니다. 지금까지 대박부동산이었고요. 현장 답사나 궁금하신 사항은 있으시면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